네, 기본소득당 국회의원 용혜인입니다. 1,000만 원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반대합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이 정의롭고 효과도 더 좋습니다. 지난 2월 7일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 네, 다시 할게요. 네, 지난 2월 7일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2022년 1차 추가경정 예산안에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을 정부안 300만 원에서 700만 원 증액하여 1,000만 원으로 통과시켰습니다. 방역지원금 증액 예산만 22.4조 원입니다. 저는 오늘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1,000만 원 지급을 위한 추경 증액에 반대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소상공인의 고통을 몰라서도 아니고 재정건전성을 걱정해서는 더욱더 아닙니다. 소상공인들의 고통을 잘 알고 있는 처지에서 방역지원금 1,000만 원을 반대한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만 한국전쟁 이후 처음 있는 1월 추경, 그만큼 제대로 해야 하기 때문에 반대 의견을 밝힙니다. 제가 반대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방역지원금 1,000만 원이 정부안 300만 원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심각한 형평성 문제를 일으키고 결과적으로 국민 통합을 저해한다는 것입니다. 소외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집단은 근로소득자들입니다. 국세청 2020년 근로소득 통계 자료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한 결과 소득이 가장 낮은 집단에 속하는 소득 하위 15%, 인구로는 약 312만 명의 평균 근로소득이 1,000만 원 이하입니다. 이들 근로자 집단은 지난 10년 동안 소득 증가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원년인 2020년에는 전년보다 소득이 줄어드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2021년에도 사정은 비슷했을 것입니다. 방역지원금 1,000만 원은 또한 세법상 지위는 동일하게 개인 사업자인데도 지원 대상에서 배제된 프리랜서, 특수고용 노동자, 예술인, 그리고 플랫폼 노동자들의 처지에 비추어 봤을 때도 수용하기 어려운 금액입니다. 정부 방역 규제가 일선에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입힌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여파가 소상공인에만 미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소상공인들에게 고용되어 있던 저임금 근로자들 역시 실업이나 근로시간 축소로 큰 고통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수업 일수가 줄어들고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가계의 식료품비 부담도 만만치 않게 늘었습니다. 영유아나 고령 노인에 대한 돌봄 비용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소득은 감소하거나 정체된 상황에서 최근 2년 동안의 가파른 물가 상승률은 대다수 가계의 실질 소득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제가 방역지원금 1,000만 원을 반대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이것이 우리 사회가 합의해왔던 공적인 원칙에 반한다는 점입니다. 우선 정부 정책이 여러 경제 주체의 경제활동을 차별하지 않아야 한다는 중립성 원칙에 반합니다. 지금 1차 추경안에 이 원칙을 적용을 해보면 정부 재정이 코로나19 방역활동으로 인해서 똑같이 소득이 줄어드는 고통을 겪은 광범위한 집단들 중에서 유독 자영업자들의 사업소득 활동에만 1,000만 원이 되는 보상금을 지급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소상공인에 대한 1,000만 원 일시 보상금 지급은 심각한 소득 역전의 문제를 불러옵니다. 미국이 코로나 시기 가계 지원에 천문학적인 재정을 투여하면서도 소득 역전이 일어나지 않게 세심한 설계를 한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소득 역전은 경제활동의 유인을 왜곡하고 나아가 사회 정치적 통합까지 저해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이유로 소상공인 1,000만 원 방역지원금 지급에 반대합니다. 그리고 용기 있는 다른 목소리들이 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상공인들에 대한 손실보상의 현실화는 손실보상법 안에서 처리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원칙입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저의 대안은 일단 방역지원금은 정부 안대로 가되 여야에서 정치적 합의로 증액한 추경 예산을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에 사용하자는 것입니다. 지금 여야가 합의한 증액 규모라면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1인당 25만 원씩 상반기 최소 2회 정도는 지급할 수 있는 액수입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은 형평성 논란을 잠재우고 정부 재정정책의 중립성 훼손이라던가 소득 역전의 문제를 불러일으키지도 않습니다. 또한 그동안 방역규제로 고통받아온 소상공인들에게도 분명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실 소상공인에 대한 1,000만 원의 방역지원금도 결코 충분한 액수가 아닙니다. 지금 소상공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일시적인 위로금인지 아니면 영업활동과 매출의 정상화인지 누구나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에 비춰서도 방역지원금보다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통한 내수 진작이 소상공인들에 대한 더욱더 실질적이고 근본적인 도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상공인들의 경영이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고용의 증대, 서비스 산업 근로자들의 소득 향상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추경안 처리 과정에서 예외 없이 표출되고 있는 국회와 정부의 갈등에 대한 의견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앞선 6번의 추경안 처리 과정에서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충분히 드러났다고 봅니다.
기획재정부는 건전재정이라는 관료의 소신을 주어진 권한 안에서 관철하고 있을 뿐입니다. 추경 때마다 민주주의 원칙을 들먹이면서 소극재정을 편성하는 기재부를 비판하지만 결국 예산 자체는 기재부 손바닥을 벗어나지 못하는 정치는 이제 그만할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국회와 정부 사이에 재정 건전성을 교리로 신봉하는 경제관료 조직과 국민의 확장 재정 요구를 대의하는 대의정치 사이에서 국가 재정권에 대한 새로운 균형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전면적인 기획재정부 개혁을 이야기하지 않는 여당의 기재부 비판은 눈 가리고 아웅에 불과합니다. 저 용혜인과 기본소득당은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예산 편성권, 경제기획 및 정책 권한을 국무총리 산하 조직으로 이관시키는 정부조직법 개정을 약속드립니다. 기재부의 행태를 비판하는 많은 동료 의원님들의 공감과 동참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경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전국민 재난지원금에 대한 논의 역시 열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